안녕하세요. 노원시니어유튜브 100세 청춘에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월계 청춘 카페 여러분들 아시나요? 분위기도 너무 멋있고 특히 커피 맛이 일품이라고 소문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너무나 멋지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스타벅스 코리아 시니어 바리스타 라떼 아트 대회에서 수상하신 멋진 어르신이 여기 계십니다. 이 멋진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월계 청춘카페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순애 바리스타입니다.
그러면 바리스타 아트 대회에서 라떼 아트 대회죠? 수상을 하셨는데 그 얘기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스타 대회에 나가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제가 여기 바리스타를 근무하고 있으면서 여름에 라떼 아트 대회 그 공고를 봤어요. 그래서 보는 순간 내가 잘 하지는 못하지만 내가 이거를 해봐야 되겠다 하는 도전 정신으로 한번 하게 됐습니다.
다양한 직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유독 바리스타를 택하셨잖아요.
네.
왜 바리스타를 택하셨을까요?
이거를 하게 된 거는 지인의 소개로 어르신 일자리 거기에서 바리스타 교육을 하는 코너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연락이 왔길래 아, 나도 저런 걸 해보고 싶다 해서 이제 그거를 수료를 해가지고 이제 근무하면서 바리스타 2급 자격증을 땄죠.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이 대회까지 나가셨는데 혹시 고마움을 표현하시고 싶은 분이 계신가요?
아, 있죠.
네.
우리 여기 월계 청춘카페에 서금희 매니저님 계시는데 제가 나갈 때는 실력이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요. 이제 예선전에 하고 나머지 한 2주 정도 시간이 이제 전국 지역 예선 가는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매니저님이 퇴근 시간도 마다하시고 늦게까지 저를 붙들고 패턴에 대해서 많이 조언을 주시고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해서 거기 갈 수 있는 실력만큼은 조금 키웠죠. 매니저님의 고마움이나 수고로움을 진짜 평생 잊지는 못하죠. 아니, 매니저님 아니었으면 이렇게 나가볼 생각도 못했을 것 같아요.
자, 서금희 매니저께 영상 편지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매니저님 그동안에 고생 너무 많으셨고 그렇게 대가 없는 노고지만 나를 위해서 너무 열심히 진짜 온 우주에 있는 그 힘을 다 끌어 모아서 저한테 몰아준다고 대상을 꼭 해보시라고 용기를 주신 서금희 매니저님께 정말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사랑합니다.
와, 감동입니다. 자, 그러면 바리스타 대회 나가시면서 굉장히 힘드신 점도 많으셨을 거고 기쁘신 점도 많으셨을 텐데 힘드신 점과 기쁜 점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힘들었던 점은 제가 그때만 해도 자신 있다 그런 패턴이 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매니저님이 다른 데도 가서 조언을 구하시고 선생님한테 맞는 패턴은 요게 좋겠다 해서 그거를 저녁에도 하고 출근해서도 다른 선생님들한테 양해를 구해서 시간이 있을 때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 습득을 했는데, 또 이제 지역 예선이라는 것이 이 서울 지역이 아니고 강원도 삼척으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시니어 클럽에 있는 그 담당 선생님 김진희 선생님하고 우리 서금희 매니저님하고 운전 담당은 저희 남편이 해주셨거든요. 그렇게 새벽같이 저희가 새벽에 정말 나와가지고 내려가서 거기에 한 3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거기 도착해가지고 시범으로 한번 자기 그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까지 하고 오고 그런 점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을 새벽까지 끌고 가는 바람에.
자, 그러면 정말 그걸로 인해서 기뻤던 일.
기쁜 거 있죠.
네.
그렇게 고생을 해서 결과물이 없었다면 많이 씁쓸했겠죠. 그래도 이제 큰 거가 아니라서 살짝은 아쉽기는 했지만 삼척에서 16명 중에 들어가지고 군포 본선에 진출하게 됐어요. 군포에서 이제 스타벅스에서 이제 주관하는 거랑 진짜 유튜브를 전국구로 다 연결을 한 거예요. 저는 이제 노원 시니어 소속이니까 노원 시니어 클럽에 있는 선생님들이 댓글 그걸 엄청 많이 달아주셔서 그분들한테도 감사하고, 제가 이제 대상은 아니지만 장려상을 받아서 그래도 우리 매니저님의 그 노고를 조금이라도 보답한 것 같아서 고맙고, 카페에서도 선생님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거든요. 그런 점이 많이 기뻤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전하는 것은 청춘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인생의 황금기는 도전할 때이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한 청춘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니어 여러분, 도전을 멈추지 마시고 도전을 계속 하시다 보면 꿈은 이루어집니다. 시니어 여러분, 파이팅!
우와, 멋지십니다. 야, 그 도전을 멈추지 않는 멋진 청춘으로 다시 돌아가시기를 바란다고 하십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월계 청춘 카페 파이팅!
월계 청춘 카페 파이팅! 노원 시니어 유튜브 파이팅!
노원 시니어 유튜브 파이팅!
월계 청춘 카페로 많이 놀러 오세요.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노원 시니어 뉴스, 건강 백세체조, 어르신 복지 혜택까지
어르신을 위한 유일한 유튜브 채널 노원시니어유튜브 100세 청춘과 함께하세요. 노원구는 어르신의 복지와
행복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